네, 안녕하십니까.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 엄청난 이슈들 또 준비되어 있죠. 주가에 대해서도 앞으로 방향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좀 급한 상황이라서. 자, 시작하기 전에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 차석필 그리고 주주님들 힘내시라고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평소처럼 마지막에 제가 매집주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오늘 끝까지 보셔서 수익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요즘 뭐 겨우 매수매도 좀 타점 알려주면서 잘난 척하는 유튜버가 진짜로 많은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바로 좀 시작을 해보면 오늘 CCS 결국 121선까지 크게 내려앉았죠. 이번 4월 5일부터 큰 하락이 좀 많이 시작이 됐었는데요. 주주분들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단순 수급이 아니라 악재로 인해서 가격이 굉장히 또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정말 걱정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이번에 큰 가격 하락이 나온 이유 다들 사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된 이유는 소송건 그리고 횡령 혐의, 게다가 퀀텀에너지 연구소에서 직접 CCS와는 아무런 초전도체는 연관이 없다는 사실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초전도체 관련해서 엄청난 이 기대감으로 큰 상승을 해준 그런 주식이기 때문에 이러한 소식은 정말 타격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가격이 좀 크게 하락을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사실 저는 이러한 가격 하락을 이번에 보고 정말로 CCS의 가격이 더욱더 크게 상승을 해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하나 오늘 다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이번에 사실 엄청난 악재가 좀 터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상승분을 전부 다 토해낼 만한 악재라고 볼 수 있어요. 냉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주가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계속해서 거래량이 크게 실린 봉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반등 구간, 탈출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다고 봐야겠죠. 가격이 상승하지 않으려면 사실상 이러한 구간을 만들어줄 이유, 탈출 구간을 개인들에게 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심지어 악재로 큰 하락을 받고 있는 이러한 상태인데도요. 사실상 하한가를 여러 번 맞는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그런 뉴스들이었는데 주가는 사실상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한가를 갈 거였으면 이미 진작에 직행을 했어야 됐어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이미 세력들의 물량 장악 자체가 이 구간에서 끝났다는 뜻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아직 거래량이 터진 장대 음봉도 보이지 않고요. 횡보를 하면서 물량을 꾸준히 오랫동안 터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지 않죠. 세력들이 물량 털지도 않고 있는 거예요. 당장 며칠은 좀 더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할 수는 있어도 한번 적어도 세력들의 시세 차익을 위한 큰 상승이 한 번은 다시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뒤에서 공시 내용도 해석을 좀 해드릴 건데 주가에 대해서는 제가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렸죠. CCS 6,000원에서 50%가 넘게 이렇게 급락을 할 때도 제가 미리 알려드렸고, CCS 이번에 저점 대비 25%가 넘게 큰 상승을 했을 때도 제가 미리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 하나 보고 가실게요. 크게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사로도 알 수 있고요. 가격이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건 좋은 소식으로 볼 수 있지만 CCS는 오로지 기대감으로 상승을 한 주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자리라고 현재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초전도체가 맞다면 더욱더 크게 상승을 하겠지만 좋은 소식이 아니라면 정말 일자로 쭉 빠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 4 자, 제가 CCS 6,000원 구간에서 매도하라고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이후에 정말로 일자로 뚝 떨어지면서 50%가 넘게 급락을 보여줬고요. 자, 다음 CCS 보여드리겠습니다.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상승분을 전부 다 토해낼 만한 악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주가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CCS 벌써 절반 넘게 회복을 해주었죠. 사실상 하한가를 여러 번 맞는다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그러한 뉴스였는데 주가는 사실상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하한가를 갈 거였으면 이미 직행을 했어야 해요. 하지만 그렇지 않고 있죠. 현재 이게 무슨 뜻이다? 이미 세력들의 물량 장악이 다 끝났다는 소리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아직 거래량도 터지고 있지 않고 있죠. 세력들 물량 털지도 않고 있는 거예요. 당장 며칠은 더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할 수는 있어도 적어도 세력들의 시세 차익을 위한 큰 상승은 한 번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에 CCS 상승까지 제가 오늘 했던 말이랑 똑같이 말해서 분명히 해드렸죠. 이후에 가격 30% 가까이 상승을 해주고요. 근거까지 영상에서 하나하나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심지어 CCS 이번에 큰 상승에서는 제가 매수하라고 여러분들에게 문자까지 계속 보내드렸어요. 이번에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에 대해서도 미리 꾸준히 말씀을 좀 드렸고 상승과 그리고 하락에 대해서도 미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많은 분들이 손실 회피하시고 좋은 수익 보셨을 텐데 진짜로 축하드리고 CCS 주주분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관련 이 테마주가 끝나지 않아서 앞으로도 상승 시기는 더 많이 나와줄 거라서 곧 매수 그리고 매도 타이밍 제가 다시 잡아드릴 건데 지금 손실 보고 있으신 주주분들 제가 반드시 수익 보게 도와드릴 거고요. 이번에 신규로 진입하신 주주분들은 수익 더 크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매수 그리고 매도 여러분들에게 문자 이렇게 한두 통씩 보내드리는 거 사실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그냥 이번 CCS처럼 굉장히 좋은 기회에서나 아니면 좀 위험한 상황에서는 제가 조금만 번거롭더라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한두 번에 보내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좀 알려주는 게 뭐 엄청난 것처럼 굴면서 잘난 척하는 유튜버들이 진짜로 많은데 요즘에 제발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오늘 받아가서 매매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거 알려드리는 거 진짜 별거 아니에요. 이번에는 안전하게 수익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엔케임 이번에 변동성 진짜로 심해질 거예요. 주주님들 준비하셔야 됩니다. 제가 보통 아침 8시에서 9시 사이에는 문자를 한 번씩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때 좀 집중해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장은 좀 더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해줄 수는 있지만 결정적인 수급 들어오는 순간 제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때 엄청난 폭등 한 번은 더 보여줄 거예요. 이번에는 꼭 받아가서 수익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공시 관련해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이번에도 소송 관련 이슈가 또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또 크게 하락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횡령 이슈도 있었고요. 자, 경영권 관련해서 분쟁 이슈가 계속 있었죠. 이번에 공동대표이사 규정을 폐지하기로 하고 공동대표이사인 김영호를 해임을 한 뒤에 단독 대표이사로 정평영을 선임하겠다고 결의를 했습니다. 판결 확정 시까지 이렇게 단독 대표이사 체제로 진행이 될 것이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내에서 결정을 한 게 아니라 법원에서 강제 결정을 한 겁니다. 이사회 결의 효력 정지와 대표이사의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대상인 거예요. 우리가 정확한 사유는 알 수는 없어도 악재라는 것이 사실 확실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시초가가 거의 마이너스 10% 정도 하락을 한 상태로 시작을 했던 건데, 자, 여러분들 악재라고 지금 생각하시면서 굉장히 걱정하실 겁니다. 이번에 횡령 이슈도 이렇게 있었죠. 계속해서 소송건에 휘말리면서 악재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진짜 불안하고 걱정 많이 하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반대로 생각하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주식시장에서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을 제외하면 사실 시세 차익을 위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제로섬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생각하는 방향으로 거래를 하시면 절대로 돈을 꾸준히 벌 수가 없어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CCS 현재 초전도체 관련 악재 있었고요.
공동대표이사 해임과 법정 소송까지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정말 주가가 엄청나게 크게 하락을 할 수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하지만 지금 씨씨에스 가격이 어떤가요? 저번에 초전도체 악재가 발생한 이후로 바로 다시 가격 급등을 보여주면서 가격 회복을 했었죠. 그리고 이번 악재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가격을 크게 하락을 했지만 계속해서 반등 구간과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실리고 있다. 무조건 세력들의 물량 장악이 끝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는 이번 기회로 재료가 점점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급한 건 우리가 아니라 이 세력들인 거예요. 오히려 급등할 시기는 더욱더 많이 빨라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원하는 물량이 이렇게 채워진다면 언제든지 수급이 몰리면서 기사가 나오고 급등을 시작해 줄 거예요. 제가 수급이 몰리는 순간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씨씨에스 신용매매도 전혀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엄청난 양의 매수와 그리고 매도를 굉장히 짧은 기간 동안 보여주는 흔히 말하는 단타 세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제가 외국인별 거래와 신용매매 현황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용매매 진짜로 아예 없는 상황이에요. 투자 경고 종목도 아닌데 말이죠. 그리고 외국인들의 거래 동향을 봤을 때도 아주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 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그때마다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는 또 외국인들의 물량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세력들이 가격을 상승시킬 마음만 좀 충분히 있다면 엄청난 양의 물량 매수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번에 문자 받아보신 주주분들은 30% 정도 수익 받아보시고 매도를 하셨겠죠. 진짜로 축하드리고 이번에 씨씨에스 정말로 아주 좋은 시세차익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분명 세력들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부터 가격을 꾸준히 하락을 시켜서 물량을 매집을 한다? 앞으로 몇 년은 더 해야 할 겁니다. 겨우 주가를 이 위치까지 아주 크게 저점에서부터 상승을 시켜놨는데 여기서 다시 하락형 매집 할 수 없을 거예요. 매집을 해도 상향식 매집 혹은 매집봉을 꾸준히 만들면서 반등 구간을 계속 주면서 매집 보여줄 겁니다. 주주분들 안심하시고 이번에 좋은 기회에서 계속 매수를 하셔서 좋은 수익 안전하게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현재 10억 투자금 만들기 프로젝트방 운영 중인데요. 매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 그리고 매도 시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입장이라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방 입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매수 그리고 매도 종목들은 좀 꾸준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같은 번호로 문자 숫자 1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매집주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시간이에요. 매집주 현재 2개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하나는 요즘 시장에서 수급이란 수급은 다 빨아가고 있는 진짜로 인기 있는 주식 HLB 같은 임상 관련 바이오 현재 임상 3차 진행 중인 주식이 있고요. 하나는 AI 관련 반도체 주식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매집주는 바로 바이오 임상 관련 매집주입니다. 현재 사실 제가 제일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요즘 HLB 덕분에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또 핫한 상태죠. 이 종목도 현재 임상 3상 결과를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까지 계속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그리고 201선에서 저항을 맞고 돌파를 하지 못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줬는데요. 이번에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결국 돌파에 성공을 하고 엄청난 지지 구간을 현재 완성을 한 모습입니다.
이미 상승 파동까지 완성이 됐고요. 추세까지 상승 전환에 성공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래량이 터진 이 구간들이 사실 세력들의 공격형 매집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하락할 때도 꾸준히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와주면서 매집의 흔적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죠. 현재 가격은 최소 세력들의 평단가 아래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좀 빠르게 매수를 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차트상으로도 다음 저항 구간까지는 아직도 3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현재 지지 구간에서 매수를 좀 해주신다면 임상 관련 호재가 없어도 30% 정도의 수익률을 볼 수 있을 확률이 좀 굉장히 높고요. 임상 3상에 대해서 호재가 나온다면 어떻게 된다? 이번 HLB도 좀 똑같았죠. 임상 관련 호재, 특히나 3상은 주가에 어마무시한 영향을 주는 것으로 이미 시장에서는 유명합니다. 현재 HLB 주가를 좀 보시면 작년 12월부터 임상 3상 관련 호재가 터지고 세 달 만에 주가가 거의 4배 가깝게 상승을 보여줬죠. 이 매집주도 현재 똑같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못해도 30% 임상 관련 호재가 터진다면 전고점을 좀 깨주면서 3배 이상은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저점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부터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서 수익 내보시길 바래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매집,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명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린 매집주 엑셀로 하나하나 다 정리를 좀 해두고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100% 확률로 전부 다 상승하는 건 아니더라도 손실은 적게 수익은 최대한 크게 만들어 가면서 수익금을 쌓아가는 구조니까 이번에 수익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AI 관련 매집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주반도체 주식이 몇 달 사이에 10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죠. 이것도 AI 관련주인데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종목도 바로 AI 관련해서 굉장히 강하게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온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AI 관련주이고 저전력 반도체 관련주인데 최근에 어보브 반도체랑 제주 반도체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도 저점 대비 2배밖에 상승하지 않은 소외주입니다. 제주 반도체에 비해서 같은 재료인데 아직도 상승을 조금밖에 안 했고 매집의 흔적까지 이렇게 대놓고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라서 강하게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앞에 보시면 장대 양봉에 거래량이 크게 발생하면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후에 윗꼬리가 생기면서 매물이 이 구간에 정말 많이 쌓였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상승에서 거래량이 전 구간에 비해서 굉장히 또 적게 나타났기 때문에 현재 세력들이 14,000원 부근까지 물량을 장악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7,000원에서 14,000원 구간들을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라고 봤을 때 세력들이 아직 물량을 매집 중이라 가격을 상승시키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래량을 봤을 때 이미 물량 자각이 다 끝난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박스권 돌파만 해준다면 대부분의 매집주가 최소 2에서 3배 정도 큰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100에서 150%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역시나 제가 공유드린 종목들은 전부 제가 다 직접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매일 상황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미 물량 장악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부터 크게 상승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 종목 빨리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094 8575로 문자 매집 매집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